Had a feeling we had something. Could've seen it in your eyes. Took a second, but I'm right here, waiting for you with open arms. How about you coming closer? We can do my place. Maybe we can try.
안녕하세요. 보라카이에 삼 년 만에 온 토토로예요. 오늘은 우리 숙소에서 스테이션 쓰리까지 걸어보려고 해요. 오랜만에 화이트비치를 걸을 생각을 하니 기분이가 참 좋아요. 아침 아홉 시밖에 안 됐는데 비치엔 사람들이 참 많네요. 대부분인 필리핀 내국인들이네요. 부지런도 하여라. 놀러왔으니 최대한 많이 놀려는 걸까요? 부지런히 입수들을 하시네요. 저도 사람 없는 데서 발을 담가보니 아침인데도 수온이 참 따뜻하네요. 너무 좋아요. 갈 길이 제법 머니까 부지런히 가야겠지요? 이전과 같은 모습이지만 어딘가 약간 다름이 느껴지네요. 다시 문을 열고 있는 가게들과 문 닫은 곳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분들이나 서양 사람이 안 보이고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필리핀 분들이네요. 이천십구 년도보다는 그래도 사람이 많이 있지는 않아서 좋아요. 모레부터는 많이들 와주시는 거죠? 우리 만나면 마부하이 할까요? 어이쿠, 모르는 척이 편하신걸 제가 깜빡했네요. 오랜만이라 감이 떨어졌나봐요. 날이 더운 건지 나이를 과신한 건지 제법 힘이 드네요. 그냥 날이 더운 걸로 하지요. 여러분들도 어딘지 같이 둘러보아요. 우기가 벌써 끝난 건가요? 뒷바다로 갔던 배들이 다시 앞바다로 왔네요. 해양 스포츠를 즐기려는 사람들을 지나고 보니 앙홀에 오면 넘나 한산하답니다. 오늘 점심은 나기사에서 먹었는데 가츠동이 짜서 깜짝 놀랐네요. 땀을 흘려서 염분 보충을 해주네요. 일본인 줄. 내일도 만날까요? 여러분들 보라카이에서 즐거운 시간들 보내세요. 빠염.
'Cause you're in my.